로드마인 티비.
안녕하세요. 요즘 떠오르고 있는 유튜버 로드마인티비의 철수입니다.
헬리입니다.
예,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아주 육중한 차량이 지금 여러분 눈앞에 두둥 놓여져 있는데요.
미국에서는 얘를 몬스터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 차를 시동을 딱 걸면은 그 슈퍼차저 특유의 샥샥거리는 소리가 나와요. 뭐 이상해 씨처럼 샥샥거리는데 <laughs> 그런 소리가 되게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슈퍼차저를.
그렇죠. 그야말로 슈퍼차죠.
음, 아, 슈퍼차다.
네.
아.
트럭한테 그렇게 힘이 좋아서 뭐하냐? 사실은 우리가 할 말이 없어요. 할 말 있나요? 할 말 있나요? 없죠? <laughs>
픽업트럭도 과한데 여기다가 슈퍼차저를 칠백만 원 넘게 뽑아내면 너무 오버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일 년에 백오십 대로 제한을 했고 얘 대략적인 가격은 일억 초중반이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 디자인을 저희가 같이 한번 볼 텐데 이게 그냥 원래 이렇게 나오는 차예요. 순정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순정 만화 혹시 아시나요? 네, 계속하시죠.
음, 네. 그릴도 우리가 평소에 보던 에프 일오공하고 많이 달라요. 보시면은 쉘비 슈퍼스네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쉬 그릴 형태로 그릴이 이렇게 바람 아주 잘 들어가게끔. 를 우리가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는데, 자, 이 차는 타이어가 삼십오 인치예요.
타이어 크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타이어가 그러니까 offroad 타시는 분들은 타이어 인치도 많이 민감하시기 때문에, 야, 타이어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는구나.
예. 바디 컬러도 상당히 예쁩니다. 은하수처럼 반짝반짝하게 빛을 받고 반사하게 돼 있고요.
뒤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이게 좀 특이한 부분인 것 같아요. 원래 쉘비가 엠블럼도 이렇게 쉘비로 바뀌잖아요. 순정 엠블럼을 또 넣어놨다는 게 조금 신기합니다.
적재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이렇게 음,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우와, 약간 캠핑 아닙니까? 자, 이렇게 하면은 올라갈 준비가 다 됐는데요.
음.
이게 좋은데요? 야, 이게 진짜 좋다.
음.
좀 누워볼게요. 괜찮은데? 이건 이제 밤이잖아요.
차, 차박도 되고.
이거, 이 공간은 진짜 되게 크고, 어, 넓고 적재하기도 좋고 쉬기에도 좋고 낮잠 한번 때리기 좋습니다.
네.
자, 쉘비 슈퍼스네이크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는 기본적인 거는 에프 일오공이랑 똑같아요. Around view 카메라, 그 다음에 자세 저장치, 트레일러 백업 컨트롤도 있어요.
이게 주차할 때 많은 도움이 되죠?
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가능하고
편의 장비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에이씨씨에다가 lane keeping, 그러니까 반자율 주행 옵션도 들어가 있고 거의 풀옵이다.
풀옵션이죠.
이 픽업트럭이 사실 웬만한 세단보다 더 편안함을 중시하는 그런 차종이거든요.
네,
출력도 업그레이드하고 편의성도 놓치지 않으려고 애쓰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맞습니다. 네.
이 열까지 쭉 뻗어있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는 이 열까지 배려가 된 거예요. 예전 모델들은 이제 앞에만 선루프가 있었는데 이 열까지 뻗어서 나왔는데 에프 백오십의 장점들은 다 이 차에 적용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지금 나오는 신형 모델들은 씨디 플레이어가 없잖아요.
그렇죠. No 씨디.
어, no disc 아닌가요?
음.
아, no, 잠깐만.
아. <laughs>
좀 연세 좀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아직 씨디 감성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아직도 씨디가 요즘, 요즘 그건데.
이쪽이 이제 철가방. 야, 이거는 뭐 저희가 예, 많이 보여드렸어요. 이 넓은 공간. 뭐 여기 시가잭도 아울렛도 들어가 있고.
그럼 일 열은 이 정도로 하고 이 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이 열을 보실 건데요. legroom은 아주 넉넉합니다. reclining 기능이 없음에도 충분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armrest, 이 씨디 플레이어 같이 생겼는데 이 씨디 플레이어 같이 생긴 걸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이제 컵을 꽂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픽업트럭의 장점이 이제 폭이 넓다는 거잖아요. 이 폭이 넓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시트조차도 성인이 앉아도 충분히 앉을 수 있게끔 나왔습니다. 이제 보시면 여기 뒤 문을 요 앞에서 조절해서 열 수가 있는데, 왜 이게 있느냐, 머리가 큰 분들은 여기 넣어라 이거죠, 머리.
아, 단두대.
<laughs> 믿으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십칠 년, 십팔 년식까지는 가운데 센터 터널이 있어요. 근데 에프 백오십은 이때부터 이미 센터 터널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 짐을 일자로 골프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길게 실을 수가 있다는 게 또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올릴 수도 있어요. 이 공간도 이거 상당히 경쟁력 있는 공간이거든요. 차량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인 짐 이런 것들을 좀 넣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랑 함께 쉘비 슈퍼스네이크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극강의 픽업트럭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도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육중한 몸에 담긴 칠백 마력을 체감하기 위해서는 슈퍼 스네이크밖에 선택지가 지금 없습니다. 이천십칠 년식이긴 하지만 어차피 한정판으로 그때 생산이 된 거고, 여러분이 소장할 때도 더욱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쉘비 슈퍼스네이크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렇게 좀 독특한 픽업트럭 처음 보시죠? 어, 이 차가 십칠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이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혹시라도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로드마인 헬리.
저는 찰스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